We are light, tell you that.
감독님, 저희가 플레이오프 사 강 직행을 못했는데 만족하실 수 있습니까? 다른 팀은 저희보다 조금 뒤처졌지만 저희보다 뛰어난 점이 많습니다. 감독님, 저희가 상대팀 몰라서 졌습니까? 이기려면 또 의심하시고 또 의심하셔야 합니다. 저희 팀의 우승을 생각하는 사람, 그리고 우승까지 감독님과 함께할 사람, 바로 저 창원 아이돌 김종규입니다. 감독님, 전적으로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.